역경 59. 풍수환 감화 손상 대상전 상왈 풍행수상환 선왕이 향우제 립묘 바람이 물 위를 간다. 그렇게 모든 것을 흩날려 버리는 것이 황괘의 모습이다. 모든 것이 흩어지게 되면 조상의 영령들도 다 흩어지게 마련이다. 기가 이산되게 되면 천하에는 간난이 생겨난다. 문명의 작자인 뛰어난 선왕은 이러한 환난의 시기에야말로 지고의 상제에게 제사를 지내고 사당을 세워야 한다. 그래서 흐트러진 선조들의 영을 모아 제사를 지내고 이산된 인심을 다시 규합해야 한다. 괴사, 환, 형, 왕격, 유묘, 리섭, 대천, 리정. 모든 것이 흐트러지는 때이다. 이렇게 흐트러지는 시대야말로 우리는 제사를 지내야 한다. 과거 모든 소중한 정신유산이 흐트러지고 조상들의 영령 또한 흐트러지고 있다. 이것은 소형이 아닌 대형이다. 큰 제사이다. 천자가 직접 종묘에 와서 대제를 올린다. 흐트러진 영령들을 모으고 흐트러진 민심을 모은다. 갓난을 흐트러 버린다는 의미도 있다. 이럴 때는 갓난의 극복을 위하여 모든 영령이 도와주고 있으므로 과감한 행보 모험을 감행해도 리가 있다. 이런 상황이야말로 하느님의 의지를 물어가면서 미래를 개척해 나가면 이롭다. 효사, 초육, 용증마장, 길. 환난의 시대, 모든 것이 흐트러지고 있다. 초육은 음유하며 재능이 부족하다. 육사와 응하지도 않는다. 무엇보다 스스로 체험이 부족하다. 흐트러지고 있는 것을 다시 끌어모아야 하는데 혼자 발로 걸어다녀서는 불가능하다. 구원하는 일에 건장한 말이 나타난다. 건장한 말이 나타난다. 여기 나타난 말은 비하고 있는 구이로 해석하는 것이 가장 무난하다. 구이는 강명한 선비이며 초육과 음양 상비한다. 초육은 그 힘을 빌려 신속하게 이산의 난을 구한다. 길하다. 구이, 환분기괴, 회망. 구이는 양요로서 음유에 있으니 위가 부정하다. 후회스러운 일이 있는 자리이다. 그러나 구이는 강건하며 중용의 미덕이 있으며 험난을 탈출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선비이다.
환난의 시대에 이 선비는 팔걸이에 턱을 받치고 사유를 달린다. 즉 세상 경륜을 다시 생각해 보는 것이다. 공연히 세상을 구한다고 나서는 것보다 자기 위치에서 세상 경륜을 총체적으로 다시 생각해 보는 것이 오히려 많은 회한을 사라지게 만드는 첩경일 수 있다는 것이다. 63. 환기궁 무회. 환괘는 흐트러짐의 괘이지만 실제로 그 중심 테마는 세상을 구원한다고 나서는 자들에 관한 담론이다. 구세, 무엇을 어떻게 구원할까? 63은 음유하며 재능이 빈곤한 제목이다. 부중부정하며 이산의 세계를 구원할 능력이 없다. 63은 이기적 욕망이 강하다. 세계를 구원한다고 나서기 전에 자기 몸에 배어있는 에고센트릭한 가치관을 흩날려 버려야 한다. 그 몸을 흩날려라. 세계를 구원한다고 나서기 전에 나의 욕심을 흩날려 버려라. 63은 본시 후회가 있을 수밖에 없는 부정부중의 변경이었다. 그러나 환기궁 하면 모든 후회가 사라진다. 3, 4, 5, 6 효사는 흩날려 버리는 행위를 통해 흩날리는 시대를 구원하는 아이러니를 배포하고 있다. 환에는 긍정과 부정이 혼재한다. 64. 환기군, 원길, 환유구, 비소사. 육사는 음효 음유인이 위가 정하다. 구오우 군과 밀접히 붙어있고 흐트러져가는 천하를 구원하는 임무를 담당하고 있다. 뜻이 정당하며 천자를 바르게 보좌하는 대신이다. 아래 사람들과도 사적인 커넥션이 없다. 초육과 응하지 않으며 육상과도 상비하지 않는다. 사적인 작당이 없다. 육사는 환의 시대에 끌어모으지 않고 오히려 모든 주변의 무리들을 흩날려 버린다. 자기 편의 무리들을 다 해산시킨다. 이러한 육사의 행동은 원천적으로 길한 결과를 가져온다. 사적인 무리들을 해산시킴으로써 오히려 인민의 대동단결을 초래한다. 환하여 사람들이 산처럼 모였다고 묘사한다. 그 새로운 대동단결의 국면은 평범한 사람들이 상상할 수 있는 그런 규모가 아니다. 멸사대동의 효과는 끝없이 확대되어 간다. 우리나라 정치에 가장 필요한 충고일 것이다. 95. 환항기 대호, 환왕거 무구. 구오는 양강하며 중정을 얻고 있는 위대한 왕이다. 여기 대호라는 것은 왕자의 명령이다. 나라가 조각조각 흐트러지는 환의 시대를 구원해야 하는 책임을 맡고 있는 왕은 국민 통합을 호소하는 대호령을 발한다.
그런데 그 앞에 땀 한자가 있다. 주인은 땀은 일단 몸에서 밖으로 나가면 몸 안으로 다시 들어올 수가 없으니 왕의 호령은 한번 발동되면 다시 취소되거나 변경될 수 없다는 식으로 풀었다. 그러나 아무래도 땀의 생리적 흐름을 가지고 대호령이 되돌아갈 수 없다고 말하는 것은 어색하다. 정이천은 왕의 호령이 몸에 땀이 배어 들어가듯이 민심에 무적게 한다는 식으로 풀었다. 정이천의 해석이 더 상식적이다. 하여튼 환의 시대의 왕자의 대호령이 국민의 마음에 땀이 배듯 무적게 한다고 나는 해석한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환의 시대에 그 호령이 의미 있는 호령이 되기 위해서는 왕의 본인의 재산을 먼저 환해야 한다는 것이다. 왕이 거하고 있는 사유 축재를 천하 사람들에게 골고루 흐트러 버리는 것이다. 군을 환하여 오히려 구를 이룬다는 육사의 효사와 같은 발상이다. 왕이 왕거를 환하며 국민의 이산을 환하면 국민의 이산을 막을 수 있고 더 큰 나라의 부를 달성할 수 있다. 그래야 비로소 왕은 허물이 없을 수 있는 것이다. 상구, 황기혈, 거적출, 무구. 상구는 궤 밖의 방외의 사람이다. 정치에 관여하지 않는다. 상구는 육삼과 응하지만 육삼은 감괘의 갓난에 상처받아 상구와 관여하려 하지 않는다. 상구는 환상계의 종국이며 하계의 험난으로부터 멀리 있다. 황기혈이란 상처받을 수 있는 상황을 근원적으로 흩날려 버린다는 뜻이다. 상해를 받을 수 있는 정치적 상황으로부터 떠나 멀리 방외로 나가면 허물이 있을 수 없다. 세상을 떠나 있는 자에게 역은 무구 판단을 내린다.